금칙 조합법 목숨 깎임.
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파이팅.
나는 뿌띠어브.
야, 나는 태경. <laughs> 뭔 소리야.
아니,
나는
왜 안 오지? 더럽게 늦게 오네 형들.
나는 좋아.
야, 안 와, 오늘은. 야, 자, 여러분, 저희가 저번에 금칙 조합법 그거 해가지고 했었는데, 제가 아주 아깝게 졌었던 그 사건.
아, 그때 어부지리 너무 기분 좋았다.
저도 아주 아깝게 졌었죠.
하...
어떤
아깝게
공주니까.
이상한
졌었던 그
진짜 뭐
성격
사건.
한 거 아무것도 없는데, 아우.
더러운 애가 지 꼴찌 안 하겠다고 갑자기 저랑 분신 자살을 시도하더라고요.
조용히 하세요. 자, 여러분. 오늘은요, 어, 금칙 아이템이 있는데, 그 중에 하나가 아주 큰 폭탄입니다. 그래서 다섯 개나 피를 깎을 수 있는 건데요. 그거는 본인이 알고 시작을 해. 뭘 쳐다봐. 짜증나게.
아주 큰 폭탄?
네 얼굴, <laughs> 야, 얘들아. 미쳤니?
아주 큰 폭탄?
<laughs> 아니 어떻게 거기 그 자리에서 못 때려?
야, 이씨. 열받네.
<laughs>
아, 에프 누르고 있었거든요. 네.
아 예.
음.
어쨌든 걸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자기가 얼른 먼저 만들어가지고 제외를 시키는 게 아주 중요할 것 같고요. 나머지는 거의 비슷합니다.
예.
<laughs> 진짜.
<laughs>
얘네 오늘 왜 이러지? 어? 얘네 오늘 왜 이래?
아니, 뭐 평소랑 같은데 뭐.
뭐 잘못 먹었나? 네, 그, 야, 새, 새들 낮에 자라고 하라고 했지 내가.
맞아. 뭐 다른 게 뭐가 있다고.
자장가라도 좀 불러줘봐. 어?
아니, 쟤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난다니까?
야, 정들겠다. 이름이라도 지어줘라. 찍찍이 짹짹이 촉촉이.
뭘 정들어 원래 둥지 부셔버리려 했는데 저거 어?
야, 안 돼.
자라가지고 그냥 냅두는 거구만.
너무 불쌍하잖아, 그래도.
어?
야 그래 정들어지지 않았냐?
우리 오늘 제오의
아니, 전혀.
아 그래?
탤런트 하자. 자, 얘들아, 화음 좀 넣어봐.
그래.
어, 그래.
오 넣어주네.
<laughs> 어, 열심히 하네.
어 넣어주네.
열심히 찍찍거리네. 오케이. 자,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나중에 이름 지어주자.
남의 금칙 아이템을 찾아내서 이제 그걸로 공격을 하면 되고요. 내 거는 얼른 알아내서 없애면 되고요. 그리고 알아내는 방법은?
근데 그럼 각자 그러면 금칙 아이템이 몇 개지? 저번처럼?
아, 선생님, 저 지금 말하잖아요. 왜 말 끊으세요?
아, 뭐야, 디코 좀 이상해 저거.
질문할 수도 있죠. 되게 성격 더러우시네.
아.
<laughs>
질문은 얘기가 다 끝난 다음에 하는 거 모르세요? 어디서
아, 디코가 끊겼어.
몰라요.
디코가 끊겼어.
모르는군요.
몰라요.
오케이. 모르면 인정이지. 어, 이 막대기 들고 시작해도 되는 건가요? 안녕.
안 돼요. 또 버려요.
네, 버려요.
네, 녹화 따로 해요?
냉.
녹화 이미 눌렀잖아요 이 사람아 아까.
<clears throat> 뭐 하면 돼?
냉. 가세요. 야.
아 왜 삼 일이 왜 이렇게 느려 씨.
서운해요.
안 돼, 우리 저번에도 그 있잖아.
어?
나는 씨 나는 진짜 어렵다.
야, 이건 진짜 어려워서 이거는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?
그 저번에도 우리 좀 약간 초반에는 통하면서 했잖아. 네, 초반에는
그래.
아 맞아 맞아 맞아.
좀 약간 이따 가자.
그래, 그래.
어.
좀 이따 가자.
그래 우리 쪼금 연락 좀 합시다.
외롭잖아. 에.
아니 뭐 맨날 그렇게 따로따로 지내면 외롭잖아.
조용히 해.
아니 진짜 말을 해도 그렇게 그러시면 좀 제가 서운하죠.
<laughs> 어쩔 탱. 서운하면 집 나가!
오케이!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
난 안 나가야지. 난 이기고 싶어서 오늘.
레전드. 공룡이 시간 뺏기죠?
<laughs> 공룡이 지금 들어오는데 오 분 걸리죠?
빨 빨리 캐야 돼. 빨리 캐야 돼.
<laughs>
야, 서버 재접속 이렇게 하는데 오젠이 아이피 공개해버립니다.
<laughs>
죽기 전에 빨리 서버.
응,
<laughs>
애가, 애가 뒤틀렸어.
편집.
<laughs>
서버 안 들어가죠?
설마 이것도
<laughs>
각자 몇 개야 금칙 아이템이?
몰라.
다섯 개, 다섯 개.
다섯 개?
치명적인 거 하나, 어 일반 네 개.
어, 그 다음에 일반 네 개?
그리고 네 개 치명적인 거는 빼고 네 개 다 모으면 또 웃음.
못 들었으면 죽어야지 그냥. 아, 쟤 저러면 또 보복한다.
아, 그러네.
나도야 다섯 개란다.
나나야 오 나나는 알려줬다.
아니 왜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갑자기 왜 나보고 보복한다 해.
어. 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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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려줬다.
나도야 다섯 개란다.
와 이게 없다고?
<laughs>
와 이
어?
어, 뭐야?
지 거네?
뭐야, 수현 니꺼 찾았다, 야.
이거 내 거 찾으면 내가 말하면 되는 거지.
얘 뭐? 어.
어.
어 가서 오진이한테 말하면 되지.
우재님.
아, 근데 수현이 그럼 간단한 거 하나 없앴나 보다.
쟤 뭐 했? 아니 뭘 뭐 한 거야 쟤?
부러운 녀석.
아싸! 아싸! <laughs>
뭐야, 웃는 거 사탄이네?
왜 저래 짜증나게. <laughs>
야,
<laughs>
웃는 거 왜 저러냐 진짜?
웃는 거 잠 웃는 거 잠뜰 같아.
야, 뭘 잠뜰 같아.
뭔가 이번에 어렵다고 했으니까 좀 철이 많이 들어간 게 아닐까, 최소?
어쩔?
아, 그러던가. 뭐 예전부터 왜 이렇게 까칠했어, 쟤는.
<laughs> 아 진짜 애들이 다 꼬였어. 라더야 그치? 애들이 다 꼬였지.
아니 뭐, 그냥, 그냥 남자애들 차였나?
애들? 그래, 난 애들이야. 수현이 오빠.
아 아. 참나. <laughs> 나 멈춘 거 알아 지금 방금?
<laughs>
<laughs> 아 나 짜증나네 지금
<laughs>
아니 그 정도야?
갑자기.
내가 누나인 걸 다행으로 생각해라 이것들아.
네.
네 누나.
진짜 다행이지. 누나 동생이었으면.
아 다행.
라도 오빠,
누나는 큰일 났어. 누나가 다행이지. <laughs>
공룡이 오빠.
와, 진짜 안 어울린다, 근데.
어쩌라고 이 자식들아. <laughs> 그럼 수현이 굳게 하려면은 오빠 오빠 하면 되는 건가?
난 콘텐츠에 집중하겠어.
아니요.
수현이 오빠.
저는 저 저는 저는
멘탈이 좀 약하시네.
자립할 겁니다. 뭔 소리지?
뭐라는 거야? <laughs> 멘탈 나갔는데지?
아이 없 아니
<laughs>
어, 지금
없
<laughs> 어 뭐야?
수현이 뭐, 마, 어?
어?
지금 말 없는 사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니요. 말이 있어요 저는.
형준이라든가 형준이라든가 형준이라든가.
아니 근데 이거 철이 안 나오냐? 레전드인가?
그래, 난 철 바로 나왔어.
철이 얼마나 많은데 그걸 철을 못 캐 갖고 그러고 계세요?
<laughs>
응 그래 수현이 오빠.
아니야 수현아 이런 거에 화나지 말자.
수현이 오빠 많이 캤어?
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아,
<laughs>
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진짜 열받겠다.
아유.
리얼.
어 자리다. 어 수현이 오빠의 가오.
그만하자.
하자.
어우, 철.
그만, 그만, 그만.
수현이 오빠
누나.
혹시?
적당히.
오!
어, 뭐야.
아니!
아 나 물 바로 앞에 있었는데!
공룡 사람? 뭐야?
아!
근데 나 아니야.
어우 시끄러워.
아니, 근데 형준아, 너 안 한다면서, 어, 했다?
수현이 오빠 오디오 생각 좀 해줘.
<laughs> 아, 니 안 한다고 해가지고 나 온 건데.
어 했는데 근데
<laughs> 안 되려고.
<laughs> 아 왔어?
<laughs> 어, 다시 돌아가는 중.
아
어 됐다.
<laughs> 기아 썼어.
그렇구나.
잠깐만 이거
누가
그니까 왜
어, 뭐야?
쓴 건데? 나, 난 아님.
뭐야, 누가 개수 만든다.
난 진짜 아님.
아이,
개수 만든다.
나 아니야.
공룡이지 너. 아, 진짜. 이씨. 매너 매너. 나한테 딜을 하든가 빨리.
아.
극딜?
아니, 극딜이라니. 너 진짜.
<laughs> 아니, 딜하라며.
딜을 왜?
내가
야, 딜을
<laughs>
라더 오빠 미치셨어요?
왜? <laughs> 아, 머리 아파.
어, 뭐야 이거 색깔? 아, 검은색이구나.
아, 어렵. 근데 이게 조합법이 너무 무궁무진해서 까다로워.
음.
자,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?
까다로월?
어, 뭐야?
아, 다이아를 좀 찾아야 되는데.
왜 아무것도 안 나왔지? 오!
어, 뭐야?
뭐야?
아, 잠뜰 누나였나 보다.
그만하자, 그만하자.
나 했구만.
내 거
아닌데? 저
근데 두 개나
찾아버렸지.
누나일 리가 없는 게 저 누나 그럼 자기 저 맞추려고 한 번 더 자기 자해한 거야?
갖고 왔대 왜?
낄낄깔깔 꼴꼴?
그런 것 같은데?
맞는 거 같은데? 머쓱해가지고.
그게 아니라 찾아도 찾은 거에서 한 번 더 조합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에? 그럼 수현이는 뭐야?
어? 왜?
수현이는 한 번밖에 안 달았네.
아, 수현이 갖다 냈니? 아, 그래? 그래 뭐 너네들 위한 나의 어드밴티지라고 해줄게.
찾으면 왜 한 번만 찾으면 왜 한 번 더 조합해? 아이템 있으면 그냥 주면 되지.
아, 예.
그러니까 아이템 있으면
그런가? 음.
아, 그냥 광질이나 해야겠다.
어.
원래 생각을 잘 못하면 몸이 고생하는 법이야.
몸 몸고.
몸고.
그런 데서 되게 멋있게 하네. <laughs> 생각이 생각이 부족하면 몸이 고생하는 법이거든.
<laughs> 몸고. 아니, 이게?
<laughs>
이게 없어?
멋있었구나. 누가 이렇게 땅굴을 이렇게 파놓고 이렇게 매너 없게 안 막아놓고 나갔대?
난가? 나일지도.
그런가?
좀 찔리네.
나일지.
어?
어? 어?
누구야?
잠깐만, 나다.
지꺼 찾았나 보다.
아니야.
아.
야.
절대 아니야.
왜 자기가 자기 거 찾냐? 잘 찾는다.
그니까 잘 찾네.
잠깐, 진짜 나야? 아닐 텐데? 자, 이게 내 거라고? 아무도 지금 이걸 안 만들었다고? 그럴 리가.
뭔데?
아니야, 누가 나 지금 공격했어. 형준이가 지금 나 공격했어.
그럼 형준인가 보네.
<laughs> 야, 정형준!
<laughs>
저 왜 억울하게 저 범죄자 만드시는 거죠?
그만해라. 저 지금 웃고 있어, 지금.
<laughs>
어?
형준이 지금 입꼬리 올라가는 소리 딱
저
어, 그니까.
들린다 지금.
<laughs> 딱 봐도 형준이다 이거는.
그 정말 억울하다.
어, 이거는 형준이다.
어. 이건 말이 안 돼.
아니야. 네, 이거 먼저 만들어 보고.
야, 나는 여기서 말없
아!
어?
뭐야, 이거 어떻게 알아?
어?
어떻게 알았누? 아, 네. 아, 근데 저건 한 번밖에 못 쓴대, 대신에.
대답할
어, 한 번 써가지고 이제 옷 달고 끝나는 거야.
아, 저거 한 번밖에 없어.
근데 저 어떻게 알았니? 오.
근데 오가 진짜 큰 거 같은데.
어, 크다.
오.
어?
레일? 레일 어떻게 만들어요, 근데? 만드는 법 아시는 분? 가사, 가세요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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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. 내가 내가 내가
아나 보다.
아, 나 망했어. 이거 못 만들어 나.
왔어요.
<laughs> 저도 드릴게요. 레일로 길이 주세요.
<laughs> 어, 뭐야?
뭐야!
어.
어?
뭐야, 레일이야? <laughs>
아니 아니 그럼 두 번 깎여야지. 아싸, 가세연.
넹. 고생스.
고생.
아, 나 이거 버튼 눌러 해서 가야지.
어, 잠깐만, 설마 이거야? 방금 일단 다른
도망가.
뭐야, 나 저 버그 걸렸어요.
것도 해보자.
수고요.
축하,
아.
음.
축하. 버그 축하, 축하.
자, 확인 좀.
아, 나 거기서 돌아갔구나.
버그도 실력이다.
버그도 실력이다. 어?
어, 맞, 이거 맞다. 우재님 좋았어요. 저 이거죠?
어 찾았나 보네 근데.
뭐야 이거? 아, 이거 아닌가?
오케이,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아닌가 보다 그러면.
아, 하나 줄였다.
혹시?
너가 너가 찾은 거 맞네.
혹시 이런 거?
아니야, 근데 이거 아까 처음 만들었어. 아까, 아니, 아까래. 막 방금 만든 거야.
아, 이거 아니네.
그래?
아, 근데, 아, 철 굽고 있었는데, 이런. <laughs>
버려.
이거는 아씨 찾기 힘든데.
어?
몬스터는 안 나오나요?
어.
근데 그거 어떻게 만들지?
아, 맞.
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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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야 이게? 어우, 놀래라. 아니 이게 뭐야? 깜짝 놀랐네 진짜.
어, 진짜 알람 뭐냐고?
<laughs> 와씨.
잠뜰님 근데 그 제 거 만드셨네요?
아니요.
제 거 만들었잖아요. 저 피 깎았잖아요.
네.
어?
뭐야?
어?
깜짝이야.
잠깐만.
잠뜰이
어?
네.
잠뜰이
일단 내, 내가 방금 뭐 만들겠는데 아니야.
네네.
나 두 번 안, 안, 안,
계속 만드시면은 뭐 저도 어쩔
네.
어, 뭐야? 뭐야, 어떻게 알아?
수 없 어쩔
네.
어 서로서로
수가 없죠, 잠뜰님.
냉.
또, 또 저번처럼 서로 자멸한다.
네.
<laughs> 제 거 만들고 계셨군요.
죽일게요. 네 네.
어, 그렇군요.
네. 잠뜰님 저 죽여도 돼요?
네, 저 다 만들었거든요.
젠장!
<laughs> 공룡님 잘 가요. 화력이 딸리시나봐, 공룡님.
죽기 전에 만
오, 잠깐만.
어, 뭐야?
뭐야, 갑자기 왜 내 것까지 하다, 하, 하다 가게, 형준아? 지금 이제 뚫나왔다 재료 다 없어졌나봐.
으 나 너 아니야.
어? 뭐야?
어, 잠깐만. 지금 아끼겠다. 저 둘, 지금 아낀다, 아낀다. 저 둘 다.
뭐라고? 잠시 뭐라고? 봐.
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
공룡이 죽여야 돼, 그 전에.
근데 형준 씨는 재료 없나봐.
오, 무서워요? 얼마 안 남았네요, 저도. 우후. 아, 한 번에 만들었어, 모르고. 까비. 큰일 났네요.
오, 이제, 이제.
우! 우!
<laughs>
<laughs>
아이고 형준씨.
잘 가.
멍청한 건. 왜 덤비냐고!
야, 누나 끝났어, 끝났어. 죽었어. 더 이상 안 해도 돼.
왜 덤비냐고!
<laughs>
아, 자작나무 보트 젠장.
<laughs> 왜 덤비냐고!
아,
어? 아, 살려주려고 그랬는데 자폭을 하네. 이제 뭐 야생 좀 즐기다 죽어야겠어요.
죽는다고요?
어? 어.
어 버섯 스튜가 있었구나.
어,
버섯.
어.
나침반 안 만들길 잘했네요.
버섯우주.
보트로 보내버렸어요.
아 금투도 만들라 했는데.
아니, 뭐, 괜찮아.
버섯우주.
어차피 죽었는데 굳이 수고할 필요 있, 없지.
음, 그러니까요. 자, 그럼 우리 이제 찢어질게요. 안녕.
왜요?
<laughs> 한 명 죽으면 이제 가는 건가?
재밌는데.
수고.
아, 근데 이제 다른 사람 걸 몰라가지고 이제 큰일 났단 말이지 말이지. 발사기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아. 발사기 한번 만들어봐야겠다.
아, 없어.
야, <laughs> 조용히. 있어라, 발사기.
아, 맞아.
없냐? 아쉽군. 아니, 무슨 발사기가 없어요, 우재님. 어? 저 시계 만, 시계 만드는 거 있거든요?
은밀한 거래? 시계!
아니, 뭐야, 나 왜 일로 와줘? 나 귀환 어디 났어? 왔다.
네, 기한 잘 쓰시. <laughs>
여기요. 시계.
기한을 티피로 하시네.
아니, 이거 원래 귀환하면 일로 오는 거니까. 누구 거 알아낼 수 있을까? 음, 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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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아니, 못 돌아가, 나. 저 ladder요. 빨리 알려줘. Redstone 주. 어? 나 이거 만들 수 있어.
여러분 잘 돼가시나요?
형준아, 숫돌 어떻게 만든다고?
네. 뭘요?
숫돌.
숫돌?
어.
그러니까 그게 어 키보드 넘버 패드로 약간 이,
아!
일 번에 막대?
어.
아,
나 죽겠는데?
네. 수연아, 수연아.
왜, 왜, 왜?
나 지금 ladder 보낼 거야. 준비 중이야.
누나 뭐 혹시 그거? 누나 빨간색이야?
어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내가 더 안 해도 되겠는데, 수연이가. 끝났다.
안돼 안소라!
어.
안솔아 안돼!
무슨 일이야? 잠뜰 진짜 죽었네. 신나게 두드리네 저 악한 것.
아이고 안솔아.
건전해야겠다, 이제.
잠뜰님 오늘 그거 찾아갖고 다 그냥 죽여버리시네요?
뺨!
자원 모아, 자원 모아가지고 저번에 뭘 보고, 아 저번에 뭘 보세요?
죽여버리죠. 저번에 복수죠.
잠뜰님이 다 했구만.
어, 뭐야.
<laughs> 근데 수연아!
아이씨. 안 돼. <laughs>
저 넣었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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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재님! 우재님 넣었어요!
여기요. <laughs> 가위 보셨어요?
아 잠뜰님 아쉽다. 잠뜰님 아쉽다. 진짜 빨리 오셨는데.
조용히 하세요. 음, 조용히 하세요. <laughs>
에이, 이건 솔직히 해줘야지. 아무리 이기고 싶어도 그렇지. 나도 하나쯤은 알자. 나, 나 이, 진짜 전 시즌 총 통틀어 처음 하는 건 뭐야 이게.
아니, 뭐야. 나 저기다 다 넣어놓고 왔는데 망했네. <laughs> 뒤로 안 가짐, 나.
이 운영자 솔로몬이다.
큰일 났네.
뒤로 안 가진다고?
끝났네, 이거. 졌다. 아, 내 자원.
<gasps>
와우, 이거구나. 큰일 났네.
어, 느낌이 왔어. 잠뜰님 안녕히 가세요. 미안해요. 오늘도 일 등은 못 하시겠네, 잠뜰님.
이러다가 우승 못 하시면은 아, 또 공룡 내가 먼저 죽였으니까 정신 승리해야지 하면서 넘어가실 거예요?
<laughs> 어, 그럴 건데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우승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, 저를 죽였으면.
어떻게 알았지? 천재냐? 맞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
하실 수 있는 거 맞아요?
넹?
공격 들어갑니다. 수현이한테 가봐야지.
<laughs>
빨리 녹여. 빨리 녹여. 피 똑같아진다. 뭐야? 너 아이, 수현아, 너 잠뜰 아이템 뭐야?
방패, 방패.
방패야? 야, 할 수 있다. 아이템 다 넣어두고 하나씩 꺼내.
딱 맞춰서 만들었기 때문에 천천히 하기만 하면 돼요. 달고 하나, 달고 하나, 달고 하나! 죽어라.
아, 진짜!
야, 수현이 집에도 새 있나 본데? 새끼 새 들어왔나 본데?
야! <laughs> 니네 집에도 애기 새들 있냐?
그니까. 어, 너도 그래.
응? <laughs>
정말 아깝다. <laughs>
아, 누나 뭐였어, 나?
철사도 갈고리 자식아. 에이.
와.
방패였는데.
야, 방패 쉽네.
아니, 나 이 점인 거 까먹고 열네 개 만들고 있었어.
야, 나무가 없었어?
아.
와우, 와우, 와우.
깨비.
제가 공룡님을 없앨 때 만들어둔 철도끼가 아주 큰 역할을 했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응?
아, 저도 돌도끼 만들어 놔갖고 편했는데.
철도끼가 왜?
아.
아, 그걸로 뭐 나무 캤어?
나무를 많이 캤어, 이걸로.
와.
빨리.
음.
와, 다.
나는 한솔이 거 redstone repeater 그냥 내가 만들었었는데.
야, 호박파이가 있었네.
<laughs>
아, 호박 만들려다가 말하는데.
우와. 와, 진짜 마지막에 손 떨려 죽는 줄 알았네. 아, 어쨌든 오늘 삼 킬 아주 좋았다.
아.
잠뜰, 뜰님이 삼 킬 하셨나요?
<laughs> 네, 아주 좋았네요.
아, 내가 뭐, 내가 일곱 개를 예상 못해.
제가 생각을 못했네.
아, 생각을 못해서 아, 오늘 졌어.
어, 근데 케이크가 없었네?
이과의 승리다, 이것이. <laughs> 곱셈 다시 배우고 와라.
네.
아, 네, 재밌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왜 또 탈락? <laughs> 아, 저희,
저 두 번 탈락.
아, 근데 이거 아, 그 점수 순인가요?
네. 점수 순이요?
예.
아니죠, 탈락순이죠.
<laughs> 아,
탈락.
바보야.
아깝네요.
<laughs>
아,
<laughs>
바보야.
너무 아깝고. <laughs>
바보야. 어쨌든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안녕.